오늘 말씀을 가지고 일어나라 말씀의 군대여, 일어나라 말씀의 군대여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지난 6월 9일이었습니다. 6월 9일 날 독일의 어떤 한 교회가 있었는데 그 교회에서 예배가 있었습니다. 그 예배가 신문에 이렇게 난 적이 있었습니다. 사진 하나 띄워주시죠. 어떠십니까? 한 300명이 모여가지고 예배 드리고 있는데 뭐 특이한 건 없으시죠? 설교자는 흑인 목사님이시고 또 영상으로 지금 예배를 드리고 설교를 듣고 있습니다. 이날 설교 메시지 요약을 해드리면 이렇습니다. 그 성도는 과거를 뒤로 해야 된다. 그리고 현재의 도전에 집중해야 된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뢰를 잃지 말라. 네, 아멘이 나오시죠? 자, 그런데 이 설교를 들을 때 여기 있는 그 성도들이 어떤 사람들은 경청했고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비웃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신기하다 싶어서 사진을 찍었고 또 어떤 사람들은 뒤로 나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 보시면 뭐가 되겠습니까? 바로 그 목사는 AI였습니다. AI. 사람이 아무것도 쓰지 않은 그냥 컴퓨터가 쓴, 그리고 영상에 나왔던 그런 예배였습니다. 참 무섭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기 있던 성도 중에서는 마지막에 좀 화가 나가지고 그 마지막 순간에 기도하지 않고 주기도문 하지 않고 나갔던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 기사를 보면서 좀 씁쓸한 예언을 하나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AI 교회가 생길 것이지요. 메타버스 안에 생길 것입니다. 그리고 AI 목사가 이렇게 있는 것이잖아요. 아마 살아있는 사람도 고글 쓰고 이제 들어가서 예배 드리겠지만 어쩌면 AI들도 성도가 생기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뭐 자기들끼리 침례도 주고, 혹시 압니까? 뭐 비트코인 같은 거 서로 통용하면서 자기 돈도 벌고, 그래가지고 헌금해가지고 불쌍한 인간들의 교회에 헌금하기도 하고, 뭐 생각만 해도 이상한 생각이 드시죠? 자, 그런데 이런 걸 보면은 저희가 이제 앞으로 대비해야 되는 것이고, 저희들의 자녀들이 커나가는, 저희들이 때가 됐을 때 커나갈 때 어떤 세상이 될까 우리가 좀 생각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영이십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은 뭐라고 하셨습니까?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우리가 아무리 이 세상이 어떻게 변한다 하더라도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만 선포되는 곳에 참된 예배가 있고 그 말씀이 우리를 살린다, 저희는 믿습니다. 그런 것을 가르치고 또 그렇게 예배드릴 수 있는 저희들의 자녀를 저희가 키워야 될 것입니다. 자, 오늘 에스겔서 말씀을 보시면 이 전체가 다 비전입니다. 그리고 다 선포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가 됐을 때 그 마른 뼈들이 다 살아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 본문을 가지고 이 말씀이 선포됐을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났는가에 대한 것에 대한 초점을 좀 맞춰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가지고 있는 어떤 힘, 두나미스 파워라고 하는 그 힘이 어떤 것이 있는가 좀 세 가지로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이 짧은 말씀이 저 여러분 각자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될 수 있기 원하고, 또 우리 공동체를 향하신 오늘과 내일의 축복의 선포의 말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말씀의 창조성입니다. 말씀의 창조성, 살리는 능력을 말씀하는 것이죠. 3절 보겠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자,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에게 묻습니다. 이 뼈들이 살아날 수 있겠느냐? 근데 여기 보니까 그것도 능히 살 수 있겠느냐? 그냥 사는 것이 아니고 당연히 살아나겠느냐? 자, 죽어있는 마른 뼈가 어떻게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자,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일까요? 뼈는 살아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질문은 이것이죠. 내가 살리면 살아나겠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묻는 하나님께서 죽어있는 뼈에게 내가 살리면 살아날 수 있겠느냐? 즉 뼈라고 하는 것은 전적으로 무능한 것이지요. 죽어 있습니다. 근데 그 뼈를 향해서 말씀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살리는 창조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말씀이죠. 창조라고 하며 창세기 1장을 좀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1장 보시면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자, 천지를 창조하실 때 특별히 무생물이 아니라 이제 생물들, 생명체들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살아있는 것들. 그러면서 성경을 보니까 놀라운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물고기를 창조하실 때요, 물고기가 나오도록 명령하지 않으셨습니다. 성경을 자세히 보니까 창세기 1장 20절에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로 번성케 하라. 자, 이 물고기의 창조를 누구에게 명하셨습니까? 물에게 명하시죠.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나무를 창조하실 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11절이죠. 땅에게 말씀하십니다. 똑같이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나무를 내라. 땅은 나무를 내라. 자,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즉 하나님께서 생명체를 만드실 때는 그 생명체를 담아낼 수 있는 터를 만드셨습니다. 땅이나 아니면 물에게 명령하여서 생명체를 생산해내게 하셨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선포하는 말씀이 선포되는 그 대상이 바뀌어버립니다. 자기 자신에게 되는 것입니다. 자, 26절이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자, 무슨 말이죠? 사람은요, 그 창조부터 어디서부터 나온 것이죠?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이죠. 물고기는 물에서 나왔고요. 그리고 나무들은 땅에서 나왔습니다. 즉 무슨 뜻이지요? 사람은 하나님의 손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 물고기를 건져서 물 밖으로 빼면 어떻게 됩니까? 죽습니다. 자, 나무를 흙에서 뽑으면 어떻게 됩니까? 죽습니다. 사람을 하나님으로부터 빼내면 어떻게 될까요? 죽습니다. 이것이 원리예요. 이것이 창조에 있었던, 처음부터 있었던 원리입니다. 우리가 태어난 것이고 우리가 살 수 있는 것 바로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죠. 즉 하나님 말씀 밖에서 산다? 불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밖에서 산다는 것은요, 살아있으나 죽은 것 같은 것이죠. 죽어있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나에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평소에 말씀을 많이 알면 좋은 것이고 혹 그렇지 못하더라도 그저 아쉬울 뿐 괜찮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말씀이 옵션인 것 같습니다. 말씀이 어떤 장식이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하나님께서는요, 사람을 창조하실 때부터 말씀을 우리의 생명의 그릇으로 만드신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영혼의 생명입니다. 나를 창조하셨고요, 그리고 나에게 생명을 주신 분, 나를 살아나게 하시는 분, 바로 하나님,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인 줄 우리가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뼈라고 하는 것은 당시 그 포로 시대에 살았던 유대인들을 상징할 것입니다. 마치 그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소망 없는 자들, 정말로 무능하여 마른 뼈같이 살다가 그저 죽을 것 같은 그런 인생들을 상징하는 것 같습니다. 혹시 나의 모습이 지금 그렇다라고 여기시는 분 계십니까? 자, 혹 그렇다 하더라도요, 이 뼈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 섰을 때 살아났던 것처럼 우리의 어떤 상황이라 하더라도 우리가 다시 하나님 앞에 서면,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레미야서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불 같아서 냉랭한 심령을 녹여버리기도 하고 방망이 같아서 우리의 굳은 심령을 격파해낸다, 우리를 회개케 한다고 말씀하시지요. 자, 살아있는 말씀은 활력이 있어서 심령과 골수를 쪼갠다 하셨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는 능력의 말씀 무엇이죠? 바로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 그 창조력을 가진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의 창조성, 바로 이것은 살리는 능력 가운데 이 살리는 능력들을 저희가 정말로 경험하고 저희가 소유하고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그렇게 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아주 간단하죠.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많이 들어야 되는 것이에요. 변함없으신 진리 되신 하나님 말씀을 오늘 본문처럼 골짜기 가득한 그 뼈들처럼 아무런 소망이 없다 하더라도 그 상황과 아무 관계없이 그들이 말씀 앞에 섰을 때 살아나는 것처럼 저희들이 말씀 가운데 다시 서면, 그 말씀을 듣기 시작하면 저희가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요, 에스겔이 하나님의 명을 따라서 그의 말씀을 뼈들에게 대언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들려줬을 때 그 뼈들이 살아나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더 많이 듣기를 원합니다. 더 읽기를 원합니다. 더 많이 들으면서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창조가 다시 살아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요, 이사야서 55장 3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초청하세요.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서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아멘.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나에게 나와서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고 말씀하시지요. 자, 성경을 보면은 이 살아계신 말씀, 육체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선 자들, 그의 말씀을 들은 자들이 다 살아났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지요. 감겨진 눈에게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그때 어떻게 됩니까? 그 멀었던 눈이 보라라고 하는 말씀에 순종하여 눈이 떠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막혀있는 귀에게 명령하십니다. 들으라 라고 말씀하시니까 그 귀가 순종하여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리가 마른 자 앉은뱅이에게 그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일어나서 걸으라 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때 그는 마치 그 스프링이 튀어오르듯이 다리가 쫙 펴지면서 일어나 뛰었다고 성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5절 이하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아멘. 사망이 사망을 이기는 그 생명, 우리를 구원하시는 생명의 말씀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사 지금도 나를 향하여 말씀하시고 살아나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을 저 여러분이 들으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또한 이 말씀이 살아있는 강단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이것은 기도, 이 기도는요, 이것은 저와 여러분이 살고 죽는 것에 대한 기도입니다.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며 말씀을 듣고 살지 않습니까? 강단의 말씀이 살아있으면 저희 영혼이 듣는 저희들이 살아날 것입니다. 성령의 말씀이 선포되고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 막힌 담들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복음이 선포되는 곳에 자유함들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 살아나는 창조가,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저는 어저께 목사님께서 새벽 예배 때 말씀하신 것이 한 가지 떠오릅니다. 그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강단에는 살아있는 말씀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성도들 가운데는 기도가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때 들으면서 이것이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미지가 그려졌습니다. 아, 이것이 바로 나의 기도고 우리 성도의 기도가 되어야 되겠다. 내가 수요일에 가면 이 얘기를 꼭 한번 다시 해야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이 살아있는 강단은 우리가 죽고 사는 거에 대한 굉장히 직결된 문제입니다. 그 말씀이 살아서 우리 가운데 불같이 임하면 마른 장작 같고 뼈 같은 저희들의 심령 가운데 태워서 저희가 기도하는 군사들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그와 같은 것을 사모하시는 저와 여러분은 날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특별히 강단의 말씀이 살아있게 해주시고 듣는 모든 자들에게 그 말씀이 불같이 번져서 우리 가운데 기도가 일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목회자뿐만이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번 주부터 저희가 가을학기 양육훈련이 시작됐습니다. 말씀을 가르치고 함께 배우는 분들이 여기저기 많이 계십니다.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습니다. 풍요로운 삶, 풍요로운 빛, 그리고 Shepherd Life, 그리고 제자훈련도 곧 시작됩니다. 이 모든 시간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들이 선포가 되고 나누어지고 흘러가서 우리를 살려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간이 남아가지고 모여있는 것이 아니죠. 생명의 말씀들을 나누고 흘러가는 그곳에 어떻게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함께 기도하고 또 공부하는 모든 분들은 교사를 위해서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생명의 말씀을 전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가르치는 분들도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자리에 이 시간, 이 한 시간, 이 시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심령을 태우고 다시 살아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둘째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고 싶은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말씀의 통합성입니다. 통합성. 자, 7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 소리가 나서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자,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자, 통합이죠. 그래서 사람 몸에 성인 기준으로 뼈가 206개가 있다고 합니다. 가장 큰 뼈는 당연히 5개로 이루어진 그 척추이고, 가장 작은 뼈가 뭔가 찾아보니까 이 귀 안에 있는 아주 작은 뼈, 등골이라고 하는 이소골이라고 합니다. 자, 근데 그 크기가 아주 크고 또 아주 작을 뿐인데 이 모든 뼈들은 꼭 거기에, 반드시 거기에 있어야지만 사람이 기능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척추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사람을 세우고 지탱하고 움직이게 하죠. 그러나 이 귀 속에 있는 이 몇 미리밖에 안 되는 아주 작은 뼈도 꼭 있어야 됩니다. 이 뼈는요, 고막 옆에 있어가지고 이 소리가 들려오는 것을 증폭하여서 우리로 듣게 하는 기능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206개의 뼈들은요, 다 각각 제자리에서 위치하고 서로 통합되어서 하나의 사람이 되는 것이지요. 맞죠? 자, 오늘 마른 뼈들을 보겠습니다. 이 마른 뼈라고 하는 것이 어떤 뼈가 생각이 나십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뼈와 저 뼈가 들어맞아서 착착 들어맞아서 서로 연결되어서 통합되었다. 즉 하나님께서는 갈비뼈, 척추, 아니면 팔다리에 있는 큰 중요한 뼈들만 살리신 것이 아니시죠. 한 사람을 세우기 위해서 그 사람을 지탱할 수 있는 모든 뼈들을 다 살리셔가지고 다 자기 자리에다 갖다 놓으시면서 거기다가 이제 살을 입히시게 되는 것이지요. 저는 이것이 바로 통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이 왜 필요할까요? 우리가 살아난다는 것이 무슨 의미가 될까요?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말씀을 알고 공부하고 하는 것이 단순히 그저 성경을 공부하는 지식을 더하는 유익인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성경 공부를 하나 이수하는 certificate을 받는 것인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살리고 통합하여 살립니다. 이 말씀은요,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은 그 능력이 나의 삶의 모든 영역으로 퍼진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그저 교회에서 드려지는 어떤 성경 공부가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영역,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로 다 이것이 확장되어서 그 말씀을 통합하여서 뻗어나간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한번 점프해서 물어보겠습니다. 우리의 하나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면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해결될까요? 우리가 지금 하나님 말씀 들으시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 읽으시고 공부하시면 내가 가지고 있는 실제적인 문제가 해결될까요? 저는 네라고 대답합니다. 그리고 또한 내 안에 그 말씀이 들어오면 우리 마음을 짓눌리고 있는 그 큰 무거운 것들을 우리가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저는 있다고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면 우리 가정에 화평이 올까요? 우리 자녀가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있을까요? 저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 모든 것들, 하나님 말씀이 들어오면 우리의 사업체가 변합니다. 우리의 꿈이 밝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미래가 열리게 되는 것이지요. 자, 이 상관없는 것 같은 이것들이 다 연결되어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말씀 우리 가운데 들어오면요, 우리 삶에 있는 전 영역이 다 회복되고 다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십시오. 뼈들에게 말했을 때 그 뼈들이 어떻게 됩니까? 이 뼈와 저 뼈가 서로 착착 들어맞아서 서로 연결돼서 하나의 사람이 되지 않습니까? 저는 이것이야말로 정말로 하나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어왔을 때 그 온 말씀이 나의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 다 들어가서 통합적으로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우리의 시야가 바뀌고, 우리의 가치관이 바뀌고, 우리의 목표가 설정되고, 우리의 살아가는 어떤 그 추구하는 목적이 바뀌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정말 하나님 말씀은요, 우리로 하여금 종교 활동을 하게 하는 것이 아니죠. 내가 살고 죽는 문제일 뿐만 아니라 나의 삶의 전 영역 가운데 통합적인 변화, 그리고 하나님의 전적인 인도하심이 나타나는 역사인 줄 우리가 믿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가 강단에 대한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어서 한번 머릿속에 이렇게 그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강단, 그 말씀이 선포되는 그 강단에서 듣는 모든 성도들이 온전히 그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들을 때 어떤 역사 일어날까요? 모든 상황과 처지와 상황들이 틀리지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가운데 심령과 골수를 쪼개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문제도, 어떤 벽과 담도 하나님 다 허무시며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치유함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해결해 주신다고 믿습니다. 저는 그와 같은 역사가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믿습니다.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하실 때만 가능한 것이지요. 그러한 교회, 그러한 신앙생활 하는 것을 상상만 해도 너무너무나 황홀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을 상상하시고 기도하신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더 불같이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세 번째, 이 말씀의 역동성입니다. 말씀의 역동성. 자, 이것을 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말이 들어오면 우리가 믿음의 말을 하기 시작하면, 그러면 우리 가운데 어떠한 그 마음의 믿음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어온다면 어떤 일이 있을까요? 가만히 앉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능력이잖아요. 그 말씀은 생명입니다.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움직입니다. 가만히 못 있어요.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 역사가 있는 것이지요. 말씀의 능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성경 본문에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8절부터 10절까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명이 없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붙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다.
자, 뼈가 움직이죠. 그리고 서로 맞으며 연결되어서 그리고 통합됩니다. 그리고 그 위에 힘줄이 생기고요. 그 위에 또한 살이 붙습니다. 그 위에 가죽이 덮입니다. 그리고 생기가 사방으로부터 와서 그 안에 붙어서 그 속으로 들어가서 그 전체가 살아나서 일어나는데 보니까 큰 군대가 되었다는 말씀이죠. 자, 하나님의 선포된 말씀이 다 죽어 마른 뼈들을 단계적으로 그리고 연쇄적으로 역동적으로 살려내서 큰 군대로 일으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와 같이 하나님 말씀은요, 우리 가운데 들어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단계적으로 그리고 연쇄적으로 그리고 역동적으로 움직여 살리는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매일매일 일어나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 몸에서 이런 뼈들이, 이런 어떤 뼈들이 일어나고 어떤 뼈들은 누워있고 어떤 뼈들은 살까지만 붙어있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여기 있었던 모든 뼈들이 전체가 다 단계적이고 연쇄적이고 그리고 역동적으로 착착 진행되어서 다 같이 일어나서 큰 군대가 되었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로 실패가 없어요. 하나님 말씀 그 자체가 진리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은, 선포된 말씀은 그대로 나가서 실행되고 이루어집니다. 절대로 실패가 없어요. 모든 말씀이 살아있고 심령과 골수를 쪼개고 모든 말씀이 살아있어서 우리를 허물고 다시 하나님 사람으로 일으켜 세웁니다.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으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것이죠. 우리 안에서 예외가 없이 쉬지 않고 단계적으로 연쇄적으로 역동적으로 성취해 가시는 하나님 말씀을 경험하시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한번 나눴었는데 예전에 꿨던 꿈이 좀 생각이 났었습니다. 처음에 선교지 가가지고 교회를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꿈을 주셨었습니다. 그때 작은 방이 있었고 양쪽에 그 침대들이 끝없이 놓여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사람들이 누워 자고 있었고 저는 그 앞에 서가지고 이렇게 외쳤습니다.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서 교회를 가자, 일어나라. 계속 깨웠습니다. 그 외침이 계속 반복됐을 때 맨 앞에 있는 한 형제가 일어났습니다. 그때 그 일어나는 그 형제의 그 침대를 제가 손을 잡고 부숴서 없앴습니다. 다시 앉지 못하고 눕지 못하게 하기 위한 것이지요. 그리고 옆에 있는 형제 다시 깨웠습니다. 일어나라, 너도 일어나라. 그리고 이 형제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뒤에 있는 형제를 또 깨웠습니다. 일어나라, 일어나라. 그리고 형제가 일어났고 또 일어났습니다. 한 4명 정도가 일어났을 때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그 일어났던 형제들이 뒤로 돌아서 그 뒤에 있는 형제를 깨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깨우고 깨우고 깨우면서 꿈은 마치 도미노가 싹 쓰러지듯이 모든 사람이 쫙 일어나며 꿈을 깼던 것을 기억이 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는 그것이 단계적으로 그리고 연쇄적으로 그리고 역동적으로 우리 가운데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동일하게 그러한 역사를 우리가 사모하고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살리는 말씀을 저는 불처럼 일으켰으면 좋겠습니다. 불처럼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교회 안에 그러한 말씀이 불과 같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그 불이 강단에서 시작하죠. 그 불이 나에게 옮겨 붙는 것이죠. 내가 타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나를 통해서 또 다른 사람이 타기 시작하는 것이죠. 정말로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정말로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 이것은요, 우리의 감정과 의지로 타는 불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 붙은 불이 꺼지지 않는 것이죠. 영원하신 하나님 말씀이 불이 붙어 있으면 어떻게 꺼질 수가 있겠습니까? 그 말씀이 영원하면 붙어 있는 불도 영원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와 같은 저와 여러분과 그리고 우리 교회가 날마다 강단이 성도의 불이 붙고 모든 성도가 불이 붙어 있기를 정말로 원합니다. 그와 같은 군대가 일어나는 교회, 말씀의 군대가 일어나는 교회, 거룩한 불길이 일어나서 일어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정말로 그와 같은 저희 모두 또 우리들 자녀들, 그 자녀들 자녀들이 나와서 마침내 우리가 다 일어났을 때는 하나님의 군대와 같이 서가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그것을 향하여 다 같이 걸어가며 하나님 나라를 이끌어가며 하나님의 왕 되신 것을 선포하며 나갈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교회가 되기를 꿈꾸십니까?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하시고 여러분이 불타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정말로 말씀을 붙잡으시기 원하고 그 말씀의 강단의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더욱더 기도하시고, 그리고 내가 불타서 우리 모든 성도가 기도에 불길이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사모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